오늘은 좀 멀리 있는 광교 쪽에 있는 애견 카페에 왔어요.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일로 와봐, 배찌.
저는 보통 실내 들어가기 전에 야외에서 배변 좀 하고 실내로 들어갑니다. 사람 있는 데면 계속 걸음걸이 때문에 관심을 많이 받아요. 배찌가 웃긴 게 카페에 가면 자기 간식 줄 것 같은 사람이 있는지 정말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찾아봐요.
어, 일로 와.
자주 가게 될 것 같아요. 카페가 깨끗하고 넓고 놀기 좋았습니다.
국물 먹을래? 어.
그리고 메뉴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어떤 걸 먹을까 고민했는데 다음에 가면 이번에 안 먹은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 그럼 국물 먹어, 그럼.
그리고 특이한 게 애견 카페 가면 강아지들이 배찌를 정말 많이 쫓아다니는데 배찌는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다 쫓아다니는데? 야, 어디 가냐, 다들. 야. <laughs>
16살이라고 사장님께서 엄청 신기해 하셨어요. 그리고 손님께서 배찌 털색을 물어보셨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배찌는 속털이 흰색이에요.
속털. 에이. 귀여워.
그래서 기르면 사진처럼 엄청 노란색 오렌지 포메로 변합니다.
됐지?
갑자기 발견한 달팽이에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커서.
A few moments later.
야외로 나왔습니다. 이제 강아지들이 계속 쫓아다니다가 참다 참다 배찌가 폭발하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정말 하찮습니다.
어. 응. 키가 안 돼. 예.
쟤도 앉으려고 그래.
예. 예.
앞뒤가 많이 잘렸는데 바깥에서 놀다가 간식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실내로 들어온 거예요.
일로 와, 배찌. 어?
그래서 저 테이블 쪽에서 간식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 기억이 나가지고 계속 저기에 붙어 있는 겁니다.
어. 어디가?
데리고 나가려고 했는데 괜찮다고 하셔서 찍고 있는 거니까 오해는 안 하셔도 됩니다.
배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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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자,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강아지 간식인데 배찌 먹방은 2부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